네, 사극의 여신이라고 사실 드라마에서 많이 모르시는데요. 유튜브에서는 이렇게 한번 만나는 모습들이 모르실 텐데 시선을 한번 저희가 살짝 한번 시선 한번 확인해 보실까요? 그렇죠. 좋습니다. 천천히 네, 엄지손가락으로요. 네, 시선을.
우선 한중록을 읽으면서 어떤 한스러운 세월을 살다 갔다는 여인에 있어서 드라마적으로는 어떤 식으로 표현이 될지 굉장히 궁금하고 기대가 됐었는데 마침 김현식 감독님께서 저를 불러주셨고 <laughs> 또 이제 한석규 선배님과 함께 할 수 있다는 것에 굉장히 기뻤고 또한 남편이 이제훈 오빠라는 사실에 굉장히 기뻐하면서 <laughs> 함께 참여하게 됐습니다. 네. 이번에 기사가 난 걸 봤어요. 제가 10번째 사극을 한다고 해서 다시 한번 제가 한 작품들이 뭐가 있었나 봤는데요. 시대별로 보니까 삼국시대, 고구려, 백제, 신라, 고려, 조선까지 제가 안 한 시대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처음 한 작품이 제가 10살쯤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명성황후에서 그때 순종의 비로 세자빈이 저의 첫 역할이었거든요. 사극으로 이제 사극은 그게 처음이었어요. 그때 저는 굉장한 매력을 느꼈던 게 일단은 많은 분들께서 제가 사극이 잘 어울린다고 해주셨고 그리고 일단 세자빈으로서 입는 당의라든지 그런 자태가 어린 저에게 굉장한 충격이었던 것 같아요. 아, 이렇게 한국적인 옷이 이렇게 아름다울 수도 있구나. 그렇게 굉장히 어렸지만 그 추억이 굉장히 강했거든요. 그래서 그 뒤로 그런 모습을 기억해 주신 감독님들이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이렇게 불러주셨고 그러다 보니까 사극에 출연을 많이 하게 되었는데요. 그러니까 시대별로 제가 어떤 모습을 보일 수 있든 현대극보다 사극을 더 많이 기억해 주시는 것 같아서 내가 사극이 더 잘 어울리나 약간 이런 생각도 하고는 있는데 사극에서는 단아한 여성이든 아니면 이번 작품에서 그간 보여드리지 못했던 색다른 강한 모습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무튼 전통적인 여인상에 제가 잘 어울리나 봅니다. <laughs> 아무튼 사극의 매력은 정말 아름다운 의상과 그런 이제 시대적인 배경에 따라서 달라지는 좋은 곳에, 산수가 좋은 곳에도 가고 그런 것들이 저에게는 굉장한 힐링 포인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